한국의 KF-X와 중국 J-20 맞붙으면 어느 쪽이 우세할까? 붙어봐야 알겠지만 다양한 경로로 입수한 정보를 토대로 분석하자면 KF-X의 압승으로 점쳐진다. 5세대 스텔기인 J-20을 어떻게 4.5세대인 KF-X가 이길까? 스텔스 성능 5세대 전투기를 구분 짓는 가장 핵심은 스텔스 기능에 있다. 이미 상식화된 이야기지만 요즘 말하는 스텔스란 것이 완전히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레이더에 잡혀도 새나 곤충만큼 작게 보인다거나 그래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어야만 레이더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적기를 향해 미사일을 쏘던 기관포를 쏘던 레이더에 나타나야 아군을 걸어 쏠 수가 있는데 레이더가 표적을 포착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이다. 레이더 전파를 입사 원점이 아닌 전혀 다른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기체의 각 부분의 각도를 세심하게 정렬한다거나 전파를 흡수할 수 있는 물질을 도료로 만들어 칠하는 방법을 사용한다. 말이 쉽지 매우 어려운 기술이다. 마하이 속도로 나는 전투기의 특성상 기체 표면을 타고 흐르는 공기의 흐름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면 비행 성능이 떨어지거나 추락 등 사고의 위험성이 크기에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기체를 스텔시하게 만든다는 게 매우 어려운 문제다. 전파 흡수 도료란 것도 흡수율이 얼마나 되는지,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고른 흡수율을 내는 물질을 만들 수 있는지, 그것을 기체에 도포했을 경우 안정적으로 붙어있는지 등등 해결해야 할 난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다. 이 점에서 중국의 J-20은 전문가들이 많은 회의적 분석을 하고 있다. 일단 기체 형태가 스텔스에 매우 불리한 델타이 canard 형태라는 것이다. 기동 성능을 높이기 위해 앞쪽에 달아놓은 canard가 스텔스성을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스텔스기에는 거의 적용하지 않는 형태다. 그도 그럴 것이 작년에 인도 측이 J-20을 레이더로 포착을 했는데 4세대 전투기만큼이나 크게 잡혔다고 한다. KF-X는 전체적 외형은 스텔스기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미사일을 내부 수납 형태가 아닌 박매립 형태로 달기 때문에 스텔스기가 아니라고 하고 있는 것이다. 일단 그 점만 빼면 J-20보다는 더 진전된 스텔스 형태를 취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외형이 아니라 외피에 바르는 스텔스 도료에 있다. 지금 흘러나오는 정보에 의하면 우리가 개발한 스텔스 도료의 개발 역사는 의외로 길다. 1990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했다고 한다. 그동안 300여 종의 물질을 개발해냈는데 외국의 금속성 물질이 아니라 탄소융합 물질로서 비금속 소재다. 그리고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 소재라고 한다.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매우 뛰어난 전파 흡수율을 보이고 있고 이를 다중적층 필름 형태로 개발해서 F-35 등 외국의 스텔스 도료처럼 바르는 것이 아니고 필름을 부착하는 방식이라고 한다. 이미 오래 전부터 F-4 등 구형 전투기에 부착해 시험을 해왔다고 하는데 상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 우리는 그 수준을 알 수가 없지만 매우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한다. 비록 KF-X가 무장을 박매립하는 세미스텔스 형태이긴 하지만 중국의 J-20보다 스텔스 성능에서 더 우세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
그리고 2030년대에 출고될 배치-3 버전부터는 완전한 스텔스로서 F-35보다 스텔스 성능이 더 뛰어난 것을 개발한다는 게 우리 계획이다. 레이더 성능. 중국 J-20의 레이더는 AESA 레이더로서 이스라엘 ELTA사 제품이다. 개발된 지도 오래된 레이더로서 갈륨비소계 제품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내가 AESA 레이더를 설명하면 자주 언급했지만 갈륨비소 소자는 우리가 개발한 질화갈륨 소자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진다. 우리가 개발한 AESA 레이더는 미국, 일본만 적용하고 있는 질화갈륨 소자로 만든 것으로서 그 소자도 국산이며 미국이나 일본의 질화갈륨 반도체와 다른 기술로 만든 것으로서 성능이 더 뛰어나다. AESA 레이더를 먼저 개발하고 미국에 근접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이스라엘이 우리 AESA 레이더를 시험 평가를 하고 극찬을 하며 비밀에 붙이자고 할 정도의 기술이라면 승부는 끝난 것이지 않겠는가. 요즘 무기들은 보다 먼 거리에서 먼저 보고 먼저 쏘는 쪽이 승리하는 것이고 그 핵심이 레이더의 성능이라는 것은 상식이다. 이스라엘제 LM2052 AESA 레이더의 경우 탐지거리가 160km, 모듈 수가 1290개라 한다. 그런데 우리 KF-X용 AESA는 더 뛰어난 소자로 된 모듈이 1200에서 1300개일 것이라는 소리만 들린다. 정확한 것은 극비사랑이 관계로 단언은 할 수 없지만 그 전기적 특성을 고려해 계산해보면 최소로 잡아도 200km는 넘는 탐지거리를 가지게 될 것이다. 계산상으로는 250km도 넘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애써 자랑할 필요성이 없을 것 같아 그냥 세간의 추측에 따르겠다. 이스라엘이 과연 자기들 스펙대로 중국에게 팔았을까? 그렇게 하도록 미국에 방관했을까? 이스라엘도 자국 기술로 무기를 개발해도 수출은 미국의 견제와 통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나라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실제 중국의 J-20의 AESA 레이더의 성능은 우리가 생각하는 구하일 것이라는 게 짐작된다. 경항모 사업 첫발, 전투기 수직이 착륙 핵심 기술 개발 착수. 군이 수직이 착륙기를 탑재할 수 있는 한국형 경항공모함의 핵심 기술 개발을 본격화한다. 방위사업청장은 27일 경항모 핵심 기술 개발 착수회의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는 경항모 도입 사업의 설계, 건조를 위한 핵심 기술을 산학연의 우수한 기술력을 활용해 본격적으로 국내 개발에 착수하는 첫 단계다. 경항모는 갑판 길이가 짧아 수직이 착륙 방식의 전투기가 필요하며 한국형 경항모에 탑재되는 전투기는 미국의 F-35B가 유력하다. 지난해 7월 경항모 소요가 결정되면서 우리 군은 수직이 착륙기라는 새로운 무기체계를 운영하게 된 것이다. 이에 따라 선제적으로 확보해야 하는 핵심 기술은 민관군 전문가들의 토의를 통해 결정했다. 선정된 핵심 기술은 수직이 착륙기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의 온도가 1000도 이상이고 이를 견딜 수 있는 비행갑판 코팅제 등을 개발하는 것이다.
이는 항모를 운용하는 국가들이 기술 이전을 꺼리는 고급 기술로 우리 스스로 획득해야 한다. 고온으로부터 갑판을 보호하는 코팅제 개발 외에도 함재기용 무장 탄약 이송체계, 함재기 이착함 시뮬레이션, 함재기 충돌 해석, 비행갑판 유동분포 해석, 수중방사 소음 저감 기술 등이 핵심 기술에 포함됐다. 핵심 기술 개발을 담당할 주관기관은 국방과학연구소, 한국기계연구원, 항공우주연구원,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재료연구소, 부산대학교, LIG넥스원 등이 선정됐다. 김태현 방사청 상륙함 사업팀장은 경항모 핵심 기술은 개발 및 성능 시험 등의 과정을 거쳐 2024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라며 선진국 기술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까지 완성도를 높여갈 수 있도록 사업관리자, 개발자 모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경항모 사업 속도 풀어야 할 숙제 3가지. 해군의 4만 톤급 경항공모함 확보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군 안팎에서는 주변국들의 해군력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경항공모함이 필요하지만 비용, 건조기술, 경항모 보유 타당성 등을 따져봐야 한다는 지적도 나온다. 27일 방위사업청은 경항모 핵심기술 개발 착수회의를 개최하고 경항모 핵심기술 확보 방안과 개발 계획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경항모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호위함, 전투함 등 전투단을 꾸려야 하고 이를 호위할 잠수함과 정찰 자산이 필요하다. 적의 대함 미사일과 어뢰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다. 미국의 핵항모단도 니미츠 항공모함, 순양함 프린스턴함, 순양함 초신함, 핵추진 잠수함 1에서 2척, 대형 군수지원함 1척으로 구성한다. 문제는 비용이다. 해군은 경항모 건조에 2조 원을 투자해 2033년까지 전력화한다는 계획이지만 전투단 유지 비용 등을 고려하면 3에서 4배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된다. 기술력도 문제다. 해군은 지난 15일 국정감사를 통해 경항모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F-35B 전투기 20여 대를 탑재할 수 있게 설계한다고 밝힌 바 있다. F-35B 전투기가 이착륙하기 위해서는 F-35B가 내뿜는 1000도 이상의 열을 견딜 수 있는 비행갑판이 필요하다. 방사청은 국내 기술로 개발하겠다는 방침이지만 기술 개발에 실패할 경우 F-35B 도입마저 무산될 수 있다. 항모의 특성상 전투기의 30%는 하부갑판 정비고에서 대기한다. 격납고에서 비행갑판으로 이동시킬 리프트 제작기술 개발도 미지수다. 정치권을 중심으로 경항모 도입 반대 의견도 나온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경항모를 언급하며 최첨단 방위 체계로 우리 군은 어떠한 잠재적 안보 위협에도 주도적으로 대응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명했다. 하지만 여당조차 경항모 필요성에 대한 의구심을 보이고 있다. 국방위원회 소속 안규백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해군 국정감사에서 대형 수송함인 독도함의 운영 실태를 지적하며 경항모 등 무기 체계를 늘릴 생각만 하지 말고 현재 전력을 100% 활용해야 한다고 말했다.
김대영 한국국가전략연구원 연구위원은 경항모 개발은 첫 개발 사업인 만큼 위험 요소가 많다며 방사청의 철저한 사업 관리는 물론 막대한 예산이 소요되는 만큼 국민들과의 소통도 매우 중요하다고.